아, 여기까지? 하고 이렇게 네, 그렇게 그렇게.
이렇게 올리잖아.
그치, 이렇게 하는 거 맞지? 이렇게.
아, 맞아. 이건 연습용이야.
여기 왜 상황?
어, 맞아.
여기?
있잖아?
어.
아니, 원래 여기 여, 요쪽.
이제 손 이제 환자 아파.
피 나온지 확인해야지.
피 나온지 확인하고.
성공했다.
그럼 이걸 들고 가야 되나? 그러니까 이걸 들고 가서 바로 이렇게.
아.
언니 이날 원래 꽃다발 받는 날이래.
그래.
뭐라더라? 교수님. 부모님 갖다 드려.
언니 간호과장?
원래 이거 원래 친구들이랑 다 와서 꽃다발
아니면 그냥 교수님이 그거 띄워가지고 그냥 자기가 풀어줄 것 같아.
음.
아니면 그냥 우리끼리 공유하고 끝내라 이럴 수도 있고.
근데 어, 이거를 진짜 어, 열심히 할 건지 <laughs> 문제 난이도를 쉽게 할 건지 어렵게 할 건지.
음, 난이도 쉬운 거 어려운 거 다 넣어야 돼. 그래야 진짜로 시험 문제로 나올 수 있으니까.
아, 그래요? 아, 그럼 이 번 문제 이제 한 개 더 낼까요, 언니? 수술관으로?
응.
하나 더 내요? 그러면은
옳은 거 하나.
옳은 걸로. 잠깐만요.
뭐가 있을까?
하나 더. 야줘봐요. 음. 근데 여기도 하나 했고 여기도 했고 여기도 했는데 이게 딱 하나가 여기밖에 없는데 언니. 나머지가 넘어가면은 각막 내로 넘어가가지고 찍혀가지고.
그러니까 확실히 다른 게 얘가 지주막에 넣냐 경막 외에 넣냐 이거 그리고 수술 그 적응.
그죠? 그죠?
그러면 그냥 똑같은 거니까 자세를 한번 해보자. 빨리 연락이 구워줘야 돼.
언니야, 언니 아들의
배고파.
입에 뭐 넣어줘야 돼. 연락이 기분 안 좋을 때 뭐? 입에 뭐 넣어줘야 돼.
튀겨가지고 연유 뭐.
그래 너무 맛있어. 소윤아 가운데 거 먹지 마. 응. 안 샀어.
별로 안 아프지?
응. 이게 고장난 거야.
아, 어, 뭐야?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글씨를 쓸 때
불편감을.
불편하다고 호소해.
그리고 저 머리 감을 때도 너무 아파요, 선생님. 이렇게.
주관, S가 주관적이지?
뭐야, 후레쉬? <laughs>
그래 그래. 수아의 실에서 여기까지 나오게.
사과?
다, 다 알아본 거 아니야? 수아의 글씨를 전 보고.
너 이렇게 찍고 몇 분 안 올리지?
나? 어.
맨날 맨날 그 맨날 그 음소거 해가지고 자기 막 자막 이렇게 써.
네 얼굴도 안 나오네. 아니, 얘 얼굴도 안 나와. 네 얼굴 안 나와. 네 얼굴 왜 안 나와?
화장 안 했잖아. <laughs> 나 뭐지?
아니, 내 하관이 더 잘 나와 지금.
<laughs> 안경 낀 모습도 별로 안 어울리고 그런가 봐.
너 라식 안 하냐?
있더만. 네 얼굴 토리에요.
지금도? 아니야, 지금 없어졌어.
지금 없었어? 한참 있더.
그 너무 세. 고집이 너무 세.
어. 어, 근데 걔 그렇게 안 보이는데.
그래서 그냥 만나지 말라 했거든. 만나면 그냥 다른 애 만나. 니 니랑
응. 가겠네 있었어? 받아줬어?
아니?
그래, 이랬다니까. 근데
짠 안 해요?
아, 짜나보는 거야?
어. 시윤아, 너 신발이 귀엽다? <laughs> 크록스.
어, 귀엽네.
원래 이거 불빛 나는 건데.